안녕하세요. 지유명차 영종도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귀여운 나만의 한 잔을 위한 1인 teapot을 4점 준비해 봤습니다. 모두 100에서 140cc 사이고 가격도 10만원에서 20만원 사이에 가성비 좋은 친구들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그럼 이제 리뷰 시작해 보겠습니다. 풍순화 공작실에서 만든 옥리포입니다. 크기가 120cc 정도 되는 홍리입니다. 이렇게 세모꼴 모양의 앙증맞으면서 굉장히 안정적인 형태로 만든 옥리포인데요. 보통 옥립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삿갓을 쓴 그런 형태를 많이 지칭을 하고는 해요. 삿갓치고는 굉장히 귀여운 편에 속하는 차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닥면도 이 풍순화 작가의 인장을 사용을 했고요. 그리고 부리선이나 이 귀선이 굉장히 안정적이면서 또 실용적입니다. 잡았을 때 그립감도 상당히 좋고요. 그리고 이 구슬 모양도 뜨겁지 않게 한 손에 잘 감기게 만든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부리를 보시면은요, 또한 출수가 굉장히 좋아요. 내부를 한번 볼게요. 내부를 이렇게 보시면은요, 네, 깔끔하게 잘 만들었습니다. 운석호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지마단니 느낌이 물씬 나는 고온에서 굉장히 잘 구운 완성도 높은 단니입니다. 위에 보시면은요, 네, 돌을 형상화한 이 구슬 모양이 있고요. 굉장히 독특하죠? 그리고 내부를 보시면은 내부도 요변이 상당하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입구가 넓어서 차의 출입이 굉장히 편리하고요. 이 친구도 이렇게 골프공 출수구로 되어 있어서 출수가 시원한 편일 것 같은데요. 근데 또 재밌는 게 한 가지가 있어요. 짜잔!
부리 보이시죠? 부리가 이렇게 약간은 타원형으로 되어 있다 보니 물줄기가 스크류바처럼 꼬아져서 <laughs> 나옵니다. 그래서 상당히 그런 면에서는 독특하고 유니크한 차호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부리가 바로 대나무를 형상을 했어요. 그리고 손잡이도 이렇게 죽절이 있고요. 몸통에도 죽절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나무와 그리고 굉장히 섬세하게 잘 만든 돌이 같이 만난 독특한 형태의 지마단니 차호입니다. 크기가 130에서 140cc 정도 되는 차호예요. 이렇게 보고 있어도 참 독특하네요. 일전에 한번 소개를 해드렸던 차호입니다. 고창호인데요. 난정방도에서 만든 대홍폰이에요. 완전히 미니미니한 애기 teapot을 보는 듯한 형상입니다. 이 고창이라고 하는 건 한자로는 타프 형태를 일컫더라고요. 이렇게 삼각형 모양의 움집을 일컫는 말인데요. 굉장히 독특한 형태의 약간은 높은 형태의 차호예요. 그런데 사용을 해보시면은요, 이런 형태의 차호들이 물을 한 8부 정도만 넣고 물줄기를 좀 시원하게 따라 보시면은 차의 맛과 향을 기가 막히게 살립니다. 그래서 80cc 정도로 되게 딱 떨어지게 우려 보시면은 잔 딱 한 잔이에요. 그래서 나를 위한 한 잔을 맛과 향을 살려서 드시고 싶은 분들이라면 누구나 다 반려차호로, 특히 첫 반려차호로도 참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또 좋은 점이요, 손잡이 이 잡는 그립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약간은 세모로 오히려 각이 져 있기 때문에 잡기가 편리하고요. 그리고 출수도 보시다시피 잘 뻗어서 시원합니다. 이 교형 형태의 구슬이 어떨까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잡아보면은 생각보다 별로 뜨겁지 않고 그리고 잡기에도 쏙 편리합니다. 내부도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잘 보이시나요? 정말 너무 앙증맞네요. 나만을 위한 혼차용 준이를 찾으신다면 가격 대비 정말 좋은 차호라는 생각이 듭니다.
100cc 정도 되는 허편호입니다. 잔이로 만들었고요. 아이고, 제 손을 가리네요. 이렇게 보시면은 허편호의 가장 큰 장점이죠. 차의 출입이 굉장히 편리하게끔 널찍하게 잘 만들었습니다. 출수구도 보시면은 골프공 출수구라서 굉장히 시원시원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이 귀선 같은 경우에도요. 저는 손이 조금 작아서 그런지 한 손에 딱 들어가는 크기더라고요. 그리고 출수도 보시면은 시원시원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소품 차호치고는 이런 구슬 잡는 이 선이나 그리고 크기도 상당히 큰 편이에요. 그래서 차의 출입도 편리하고 그리고 구슬 잡기도 편리한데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요 귀선만 한 번 더 주목해서 보시면 될 듯한 차호입니다. 굉장히 안정감 넘치면서도 크기가 작다 보니 실제로 보면 귀여워요. 그래서 앙증맞으면서도 실용성 있게 나만을 위한 혼차용으로 안성맞춤인 차호입니다. 나를 위한 한 잔, 그 중에서 이렇게 신비로운 흑리를 찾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번외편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명로호고요. 140cc입니다. 사그락 소리 들리시죠? 내부도 깔끔합니다.